주님의 인도가 있는 삶, 한 걸음씩 은혜로. 내 인생의 길, 내가 다 알 수 없을 때 누구의 손을 붙들고 계신가요? 프란시스 크로스비. 앞을 보지 못했지만 그녀의 영혼은 주님의 길을 보았습니다. 1875년 그녀는 친구 로버트 로우리의 곡에 이 시를 써내려갔습니다. 나의 갈 길 다 가도록. 그 찬송은 고난의 길에서도 주님의 인도를 믿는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. 우리가 걷는 삶의 길에도 주님의 은혜는 넘치도록 채워집니다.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당신의 삶도 그분의 손안에 있음을 믿으세요.